상대적으로 디지털 문화에 소외된 장애인들에게 디지털과 영상 편집에 대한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신 점에 대해서 크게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지원하는 프로젝트가 많아져서 장애인들이 더욱더 디지털 약자에서 벗어나서 디지털 강자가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장애인 유튜버 성장을 지원하는 2025 장애인 유튜브 공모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진일 사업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AI 기반 로드킬 예방 시스템 저강대책입니다. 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시겠지만 그 장애인 인식 개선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버를 처음 시작하는 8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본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는 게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었는데 지금 7년 동안 벌써 엄청나게 많은 수료생들을 배출하고 그중에 실제로 활동을 하게 되신 분들도 보면서 아, 이젠 정말 이게 막 특이한 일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도전하고 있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1세대 장애 유튜버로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너무나 설레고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상을 받게 된 게 처음이라서 긴장 많이 했었어요.
처음 대상을 받는 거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어서 그 공모한 영상이 이제 대상을 받았다는 게 네, 정말 좀 감격스럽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이제 의족을 차고 생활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의족을 처음으로 끼고 문 밖을 나설 수 있었던 건 기적이었던 것 같고, 그 의족을 과감하게 벗어낼 수 있었던 거는 저에게 있어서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은 아이들에게도 더 저와 같은 배경을 가진 청소년들에게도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진짜 세진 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꿈을 그린다. 화이팅!
꿈을 그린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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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그린다 화이팅!
꿈을 그린다. 화이팅!